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12월 10일 오늘 화요일인데요. 제가 새벽 6시에 객장에서 내려와 가지고 숙소에 들어오자마자 골아 떨어져서 지금까지 계속 잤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오후 3시가 넘었는데 모텔 프론트에서 숙박을 연장하실 겁니까? 라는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그때 잠이 깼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완전히 넉다운이 돼서 잤습니다. 여기 숙소 창 밖으로 보는 사북 기차역인데 기차가 들어오네요. 여기 사북에서 내리시는 분들은 뭐 대부분 강원랜드 카지노로 가시는 분이죠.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한 20명 정도 내리십니다. 오늘 화요일이라서 또 기차 타고 카지노에 가시는 분들 많네요. 저 뒤쪽으로 보니까. 예. 아유, 기차 타고 카지노에 와본 지가 저는 서울에 살 때, 그러니까 한 20년 전이죠. 그때 이제 뭐 서울에서 살 때는 버스를 타고 사북에 오기도 하고 기차 타고 오기도 하고 참 그때 많이 다녔습니다. 당일치기로 와서 게임한 적도 있고, 또 기차 보니까 옛 생각이 좀 나네요. 저분들 오늘 카지노에 가셔서 돈들 따셔야 할 텐데, 제가 계속 자가지고 이제 오후에 일어났는데 이제 새벽에는 정신이 없었는데 낮에 이제 눈 뜨고 이틀 동안에 게임 내용을 이렇게 복기를 해보니까 아유, 제가 요렇게 적어봤어요. 제 글씨 <laughs> 졸필이어서 죄송합니다. 12월 8일 일요일날 제가 53번이었어요. 첫날 마이너스 100만원. 그리고 12월 9일날 어제 614번, 어제 마이너스 50만원. 오늘 861번인데 제가 아침에 입장 못하고 아직 안 들어갔죠. 오늘이 3일차가 될 거고 이제 오후 2시가 넘었으니까 ARS 번호가 왔어요. 내일 번호는 753번, 그리고 모레는 669번. 다행히 뭐 번호대가 1000번 이내네요. 그런데 오늘 그 3카드 보니까 로티 금액은 이제 뭐 한 400만원 정도 되는데 오늘 890번에서 마감됐다고 하고, 아침에 78다이 그 69에서 짝퉁 로티가 나왔고, 또 어제 제가 내내 하다가 고전했던 78다이 랜드 자리에서는 또 오전에 스티플이 두 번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만약에 아침에 입장했다면 어제 너무너무 안 됐던 78다이 랜드에 앉았을 거예요. 근데 번호가 늦번호여서 뭐 제가 자리를 선택할 수는 없었겠지만 어쨌든 제가 예상한 바대로 오늘 랜드 자리 78다이 그리고 69에서 짝퉁 로티 나왔다고 하니까 어제 안 됐던 자리가 오늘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13일 금요일날, 14일 토요일날은 무조건 집에 가야 됩니다. 돈을 따든 잃든. 예, 저희 그 친정 언니가 또 김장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요때는 제가 꼭 광주에 있어야 돼요. 아유, 이 300만 원의 돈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요거 어제 폐장하면서 나오는 길에 우리 구독자분께서 오늘 즐거운 게임, 돈 따는 게임 하시라고 이 복돈 이 10,000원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닉네임을 안 물어봤어요. 되게 인상이 서글서글하고 좋으신 여자분인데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틀 동안 이제 게임하면서 잔잔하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게임 복귀를 좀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번 주는 객장이 제가 이제 평일이잖아요. 월요일 날 하고 화요일이니까 객장이 대체적으로 한산했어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말이 이제 12월 13일이잖아요. 이번 주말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12월은 이제 스키 시즌에다가 이제 성수기이기 때문에 입장을 중순 이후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12월 달에는 올 초에 사람들이 좀 한산하게 없다 정도 느낌이어서 아마 이번 주말부터는 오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혹시 강원랜드 카지노에 출정 계획을 잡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참고하시고, 오늘 화요일 그리고 내일 수요일, 모레 목요일 정도까지는 그렇게 객장에 사람이 막 북적거리거나 번잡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3카드 게임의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로티 금액이 300만원, 400만원대인데도 입장 번호 뭐 700번, 800번대에서 마감이 된다 하니 인기가 많죠. 캐리비안 포카가 그 로티 금액이 3천만 원대인데 캐리비안 포카는 뭐 2000번, 3000번대에도 안 줄 수 있고 한산했어요. 그리고 뭐 낮에는 테이블이 하나 정도는 비어 있을 정도로 자리가 널널했습니다. 반대로요, 쓰리카드는 아침에 이제 오픈 다이에 핸디들이 다 착석을 하고 그러고 나서도 대기자가 뭐 20명, 30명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그 저녁에도 항상 대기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쓰리카드 인기가 많아졌지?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대부분 유튜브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제 쓰리카드 게임이 뭔지 몰랐거나 카지노에 쓰리카드 게임이 있는 줄 몰랐다가 이제 뭐 이겨울 카지노, 오늘도 카지노, 그리고 우리 잡수다의 땡원장님 그 앱이나 그 유튜브 채널에 보면 쓰리카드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잖아요. 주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쓰리카드 게임에 관심을 가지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로티 뭐 500만원, 1000만원 한 방에 목돈을 잡을 수 있는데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관심 갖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좋은 현상인가요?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분들이 뭐 쓰리카드 때문에 강원랜드 카지노를 오신다거나 알게 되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대체적으로 늘 카지노에 다니시면서 슬롯머신만 하거나 혹은 블랙잭, 바카라 게임만 하다가 이제 슬롯머신이든 블랙잭이든 바카라든 거의 뭐 생존 게임이다 싶을 정도로 치열하고 아주 승부 때문에 뭐 스트레스와 머리에 지진이 나는 게임인데, 상대적으로 쓰리카드나 캐리비안 포카는 조금은 옆에 핸디들과 뭐 니 탓, 내 탓 없이 편안하게 좀 카드를 쫄 수 있는, 또 직접 카드를 내 손으로 쪼잖아요. 그 맛이 정말 최고인데, 이것 때문에 뭐 쓰리카드, 캐리비안 포카 관심이 늘어나는 거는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5층에 올라가면 홀덤 게임이 있어요. 지금 세 테이블이 운영되고 홀덤 게임도 아침 10시에 오픈해서 홀덤 게임은 쓰리카드하고 캐리비안 포카와 달리 1시간 일찍 마감이 됩니다. 새벽 5시에 마감이 되는데, 또 홀덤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게 따단 게임이어서 max bet을 하기가 쉽지가 않는데, 어쨌든 홀덤 좋아하시는 분들 실제로 사설 홀덤이나 불법 홀덤 하지 마시고, 뭐 하신다면 현금 게임을 하시길 원한다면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소소하게 홀덤 게임 즐기시기를 추천합니다.
제가 이틀 동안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피로가 누적돼서 오늘은 누가 발로 차도 못 일어날 정도로 아주 아주 곤하게 잠들어 버려서 제가 오후에 3시가 되어서야 이제 잠이 깼는데, 이틀 동안 제가 그 슬롯머신을 보면 제가 첫날 그 드래곤 빅토리 그 세컨 금액 때문에 1,500만 원에 혹해가지고 정말로 드래곤 빅토리가 뭔지도 모르고 하지도 않는 게임인데 53번이라는 빠른 번호를 받고 이때가 아니면 언제 드래곤 빅토리를 해보겠느냐 싶어가지고 제가 아침에 드래곤 빅토리를 했다가 아주 혼쭐이 났거든요. 물론 잃은 금액은 80만원 밖에 안 되지만 제가 2시간 동안 잃은 게 80만원이에요. 근데 그 세컨 금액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뭐 오후까지 그리고 밤 늦게까지 드래곤 빅토리를 했다라면 저는 아마 500만원, 600만원 이랬을 거예요. 그리고 어제도 1600만원까지 갔는데 세컨 금액이 어제 하루 종일 게임하시는 분들 제가 오고 가면서 많이 관심 있게 봤는데, 아휴, 이분들 얼굴에 정말 온갖 희노애락의 표정들이 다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너 왜 안 나와? 왜 아직도 안 터지니? 이렇게 정말 참담하고 괴로운 표정으로 포기도 못하고 300, 400, 500 넣으신 분들 여러 명 있었어요. 제가 어제 새벽 6시에 나올 때도 터지지 않았으니까 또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아침 10시에 오픈해가지고 지금 오후 3시가 됐는데 터졌나요? 세컨 금액 드래곤 빅토리 안 터졌어요? 그리고 왕서방도 어제 세컨 금액이 이제 왕서방은 그 5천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세컨 금액이 1300까지 가면서 왕서방도 노리신 분들 많았는데 어제 오후 한 6시 조금 못해서 제가 아는 분이 왕서방 그 맥시 1300만 원 잡으셨어요. 아, 또 이왕이면 제가 아는 분이 잡았다니까 너무 축하해주고 반가운 소식이죠. 그런데 이분이 오후 6시까지 500만 원이 넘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침 10시에 앉아서. 이제 빠당을 받으셔가지고 20번 안쪽에 번호를 받으셔가지고 게임을 하셨는데 그 오후 6시까지 500만 원이 넘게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왕서방이 이제 오후 5시가 되면 자리를 넘길 수가 있잖아요. 오후 5시까지 예약제인데, 그래서 오후 5시 반까지 게임을 하시고 이제 와이프한테 아, 지금 너무 힘들다, 밥도 먹어야 되겠다, 네가 조금 돌려라, 이래서 이제 와이프분한테 기계를 넘겨주고 와이프가 게임을 하다가 이제 30분 만에 이제 잡으셨어요. 세금 떼고 한 1,000만 원 정도 받으셨을 건데, 실제로 들어간 원금 뭐 한 550 빼면 이제 400 얼마 남은 거잖아요. 그나마 500만 원을 넣고서라도 잡았으니까 망정이지 못 잡은 분들 많잖아요. 또 이분도 뭐 어제 한번 딱 잘 됐겠습니까? 그동안에 여러 번 많이 시도해보고 다른 슬롯머신 많이 해보셨던 분인데, 그렇게 내 손 안에 잭팟 금액이 잡히는 경우 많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패배와 손실 금액이 크다는 거. 저 같았으면 왕서방 번호가 빠당이 됐어도요. 아, 저는 슬롯머신에 400만원, 500만원 넣으라면 일단 그만한 돈이 없어서 하지도 못할 뿐더러 설령 돈이 있다고 해도 슬롯머신 한 대에 그렇게 돈 못 넣어요. 차라리 그 돈이면 있다 해도 블랙잭이나 바카라를 하지 슬롯머신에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런데 또 슬롯머신 매니아들은 뭐 일단 잡을 때까지 터질 때까지 500이든 1000만 원이든 막 쑤셔 넣을 수밖에 없어요. 한번 게임을 했으면 내가 잡든 남이 잡든 터질 때까지 무조건 고 해야 되는 게 이 슬롯머신 매니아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느끼는 현실인데, 아, 이 잭팟 정말 잡았다고 좋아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너무나 들어가는 금액이 커요. 감당하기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다이아몬드 찬스나 왕서방이나 드래곤 빅토리나 자동차나 이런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인기 있는 게임, 우리가 어제도 1200만 원에서 잭팟 시카고 터졌죠. 그래서 지금 플러스 1000만 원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잭팟 시카고 노보라인. 그래서 어제 어떤 남자분이 1200만 원대에서 잭팟 시카고 잡으셨고, 그랜드. 그래서 아마 1000만 원 플러스해서 2200만 원 받으셨을 거고, 뭐 또 세금 떼고 뭐 이리저리 또 본인이 들어간 원금 생각하면 얼마를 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제 그 잭팟 시카고 그 터질 때 또 떡하니 핸드폰을 들이대면서 동영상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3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데 과장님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어제 잭팟식하고 그 당첨된 거 핸드폰으로 동영상 촬영하셨죠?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네, 맞아요. 제가 동영상 촬영했어요. 그랬더니 그거 삭제해 주세요. 지금 저희 상황실에서 전화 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쓰리카드 게임하다가 잭팟식하고 그 당첨된 동영상 찍다가 영상 삭제 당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잭팟에 당첨된 분들 있어요. 오늘 또 있고 뭐 어제도 있었고 며칠 전에도 뭐 있습니다. 항상 있는데 그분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과연 뭐 지나가다가 5만원 10만원 넣고 잭팟에 당첨된 분들도 분명 있었고 저도 봤지만 그런 분들은 정말 30명 중에 1명, 50명 중에 1명, 100명 중에 1명밖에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말 피고름나게 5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씩 쏟아부으면서 슬롯머신을 하고 있고 겨우겨우 어쩌다 한번 겨우겨우 1000만원 잃고 5천만원 잃고 1억을 잃어야 정말 고액 잭팟에 당첨된 분들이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정말 1000만원, 5천만원, 1억짜리 잭팟 노리시는 분들, 되도록이면 내가 오늘 운이 잭팟에 당첨될 운인가, 나한테 이런 큰 행운이 올 수도 있는 것인가, 이런 테스트, 실험을 해보려면 정말 저는 50만원 안쪽 혹은 100만원 안쪽에서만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저도 드래곤 빅토리 사실 세컨 금액 1,500만원 잡고 싶어서 혹해서 저도 80만원 넣어봤는데 사실은 80만원 딱 잃으니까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계속 go를 하면서 돈을 넣어야 되면 제가 가진 돈 300만원 다 쓰게 될까봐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포기한 게 잘했어요. 왜냐면 오늘 새벽까지 안 터졌으니까. 그러면 제가 가져온 돈 300만원 뭐 하고 싶었던 3카드, 블랙잭 해보지도 못하고 슬롯머신에 300만원 잃고 첫날 저녁에 찔찔 울면서 눈물 흘리면서 집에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됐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오늘 느낀 점은요. 카지노에서 정말 카지노라는 객장에서 기분 전환 삼아 우울한 기분 전환을 위해서 힘든 일상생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카지노에 와서 슬롯머신을 한다. 이건 좋아요. 그런데 그 금액은 저는 무조건 100만원 안쪽의 금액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잃으면 정말 이제 통장에서 돈 꺼내고 현금 서비스 받고 카드론 대출 받고 뭐 이렇게 게임하시게 돼요. 사람 마음이 내가 100만원, 200만원 들어갔는데 포기하게 됩니까? 분해서라도 계속하게 되죠. 그러면 작살납니다. 그러니까 100만원 이내 안쪽에서만 잃으면 사실은 이 정도 내가 투자했다고 생각하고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자 라는 포기가 돼요.
그래서 저도 80만 원 잃고 포기가 돼서 이제 뭐 다음날 3카드도 하고 블랙잭도 하고 이랬는데, 정말로 그 즐기면서 오락거리로 카지노 게임을 즐기시려면 그러면 슬롯머신만큼 재밌는 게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금액은 100만 원 안쪽이어야 된다라는 게 제 경험이고, 정말로 매달 정기적으로 3번이든 5번이든 10번이든 카지노에서 gamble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블랙잭이나 바카라 게임을 해야 돼요. 정말 그 돈을 따야겠다, 내가 가진 돈 얼마에서 승부를 좀 봐야 되겠다, 돈을 100을 따든 100을 잃든 200을 따든 200을 잃든 돈을 따고 잃는 승부를 봐야겠다 하는 분들은 저는 블랙잭 바카라 게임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지노에 오래 다니는 분들의 주 종목들이 사실은 슬롯머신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블랙잭 바카라입니다. 왜냐하면 슬롯머신은 그렇게 오래 버티질 못해요. 1년, 2년은 뭐 가진 재산이 있거나 가진 돈이 있어서 막 쓰고 다닐 수 있지만 5년, 10년, 20년 동안 슬롯머신에서 돈 따신 분들 없습니다. 설령 1억짜리, 3억짜리 잭팟을 잡아도 오래 다니면 그 돈 남아있지 않아요. 대신 이제 뭐 블랙잭이나 바카라나 다이사이나 이렇게 전업적으로 생활도박을 하시는 분들, 혹은 모처럼 나의 부업으로 카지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로 승부를 보는 곳은 블랙잭이나 바카라 같은 테이블 게임이다 라는 말씀 저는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어떤 구독자분과 식사를 같이 했는데, 이제 이분이 여자분이고 또 제 나이 또래이고, 그리고 또 오늘 또 카지노, 이겨울 카지노 항상 즐겨 보신다고 해서 제가 같이 커피도 마시고 식사도 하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제가 이분은 특별히 좀 언급을 하고 싶어요. 카지노에 다닌 지 오래 안 됐어요. 이제 뭐 1년, 2년 차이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오십니다. 한 달에 지금 10일 이상 카지노에 와서 게임을 하신다고 하는데 쉬지 않고 게임을 하세요. 제가 직접 만나서 말씀도 드렸지만 절대 그렇게 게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하는 일이 없다고, 혹은 하는 일이 잘 안 된다고, 혹은 집안 가정사에 우울하고 힘든 일이 있다고 해서 기댈 곳이 없고 의지할 곳이 없다고 해서 당장 카지노에 놀러 왔는데 너무 재밌고 여기만 오면 만사 모든 게 다 잊혀지고 생각나지 않아. 정말 좋아, 재밌어. 그런데 돈은 매일매일 잃어. 그러면 오래 버티지 못하고요. 그리고 게임을 하셔도 쉬어가면서 해야 됩니다. 잠도 푹 주무셔야 돼요.
아침 10시에 입장하셔서 새벽 6시까지 게임을 하고 두세 시간 사우나에서 잠을 자거나 차에서 쪽잠을 자거나 그리고 또 다음날 입장하고 이러면 일단 건강이 크게 상하고요. 저도 10년 전에 그렇게 다녀봤거든요. 제가 위경련이나 아주 탈이 나서 진짜 태백의 병원에도 응급하게 가본 적이 있고 사북의 그 제일의원 있죠. 거기도 쓰러져가지고 가서 뭐 링게르도 맞고 그런 경험 다 있었습니다. 과거 10년 전, 15년 전에. 카지노에 다니실 거면 입장 시간, 그리고 게임하는 시간, 그리고 시드 조절을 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월요일날 화요일날 풀타임으로 카지노에서 게임을 했더니 오늘은 못 일어났지 않습니까? 사람의 신체적인 거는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이틀 3일 잠을 안 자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잠을 안 자고 게임한다고 해서 돈이 따지는 것도 아니고 피곤하고 힘들면 게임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정신이 멍해서 내가 얼마를 따고 있는지 얼마를 잃고 있는지 뭐하고 있는지 완전히 정신이 몽롱해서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발 내가 무리하게 지금 3일째 4일째 게임을 하고 있다면 하루 정도는 집에 가서 푹 쉬시든 아니면 뭐 사북 고안에 모텔에서 푹 주무시면서 쉬시든, 그래봤자 모텔비 5만원 6만원 밖에 안 되거든요. 카지노에서 슬롯머신에 돈 5만원 투입하는 한 장, 그리고 베팅하는 뭐 만원짜리 칩 5개밖에 안 됩니다. 푹 자고 내 몸을 편안하게 하는데 5만원 정도 모텔비 투자하세요. 잘 자고 잘 쉬어야 게임이 잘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들이 겪는 일이고 제가 초보자일 때 가장 심각하게 겪는 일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쉬지 않고 계속 카지노에 가는 거, 쉬지 않고 계속 게임하는 거, 그리고 돈을 긁어 모을 수 있는 대로 다 빡빡 긁어서 게임에 다 처박는 거, 이거 하지 마셔야 돼요. 제가 어제 연락처 알려드렸죠. 제가 왜 연락처 알려드렸냐면 이분은 상담이 좀 필요합니다. 제 10년 전에, 15년 전의 모습 그대로 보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나중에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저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뭐 식사를 하든 커피 한잔 마시면서 얘기를 다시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오늘 또 내일 또 계속 카지노에 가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여기서 좀 멈추셔야 돼요. 제가 이분 때문에 어제 마음이 좀 편치가 않았습니다.
카지노에 다니시는 분들 보면 다 내 모습 같고 나의 얼마 전의 모습 같고 혹은 앞으로 내가 만나게 될 내 미래의 모습 같기도 하고 모두 그렇지 않습니까? 돈을 따고 잃는 도박하는 카지노라는 공간이지만 그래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옆에 분들 괜찮은지 사람에 대한 관심 가져가면서 게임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